5장 오락실. 그분이 오락실에 대해서 물으셨던 때를 기억합니다. 나는 그곳에서 재미있게 놀곤 했습니다. 나는 그분이 오락실에 관해서는 묻지 않으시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내가 혼자서만 간직하고 싶은 모임, 교제 활동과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그런 것을 즐기거나 찬성하지 않으시리라 생각해서 그 질문을 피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저녁, 마을에서 친구들과 어울리기 위해서 친구 몇 명과 함께 막 집을 나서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분이 문에서 나를 쳐다보며 멈춰 세우셨습니다. 밤에 나가려고 하느냐? 예, 하고 나는 대답했습니다. 좋아, 나도 너와 함께 가고 싶구나. 라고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다소 거북스레 대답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우리가 가는 곳에서 즐겁게 지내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밤에 같이 나가도록 하시지요. 내일 밤에는 성경 공부를 위해서 교회에 갈 예정이지만 오늘 밤에는 다른 약속이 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괜찮다. 나는 내 집에 들어올 때 모든 일을 둘이서 함께하리라고 생각했단다. 단짝이 되는 것을 기대한 거지. 내가 너와 같이 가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아다오. 내가 말했습니다. 내일 밤에는 우리가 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날 저녁 나는 비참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내가 초라하게 생각되었습니다. 그분이 기뻐하시지 않은 것을 뻔히 알면서도 그런 곳에서 그런 일을 하기 위해 고의적으로 그분을 나의 교제권 밖으로 몰아냈는데 도대체 나 같은 게 무슨 그리스도의 친구란 말입니까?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분의 방에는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나는 올라가서 그분과 함께 이 일에 관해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음을 인정했습니다. 주님, 저는 교훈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저는 당신 없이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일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우리는 오락실로 내려갔습니다. 주님은 그 방을 완전히 바꿔놓으셨습니다. 그분은 내 삶의 진정한 기쁨, 참 행복과 참 만족, 참 우정을 넣어주셨습니다. 그 후로는 내내 웃음과 음악이 집안에서 울려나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미소를 머금고 눈을 반짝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네 곁에 있으면 재미있는 것을 즐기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니? 내가 온 것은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임을 기억하거라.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과 눈으로 인사 나누면서 이렇게 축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축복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우리나라 1인 가구의 비율이 2000년도에 15%에서 지난해 29.3%까지 늘었다고 합니다. 2045년에는 1인 가구가 36.3%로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 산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또 혼족들을 위한 가전제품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어느 신문의 통계 자료에 의하면 혼자 사는 사람 그 이유를 조사했더니 왜 혼자 사느냐라고 이유를 조사했더니 58%가 혼자 사는 것이 너무 편해서 혼자 산다라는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요즘에 보게 되면 혼밥 그리고 혼술이 유행한다고 하죠. 혼술이 혼자 술을 먹는다, 혼밥은 혼자 밥을 먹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혼자 영화를 보기도 하고 혼자 여행을 하는 사람들의 수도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누구의 구속을 받는 것을 싫어할 때가 있습니다. 흔히 나만의 공간이라고 여기고 있는 그곳에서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대로 생각해보면 무엇을 즐기거나 무엇을 누릴 때에 방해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에서도 구속을 받기 싫어서 혼자 생활을 즐기고 혼자 생활을 추구하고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울타리를 벗어나서 멀리 여행을 가는 이유도 이 때문일 것입니다. 예전에 행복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한 남성의 이야기를 보았는데 프랑스 사람이었던 이 사람은 적은 돈으로 우리나라에 한 600만 원 정도 되는 돈으로 필리핀의 한 무인도를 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필리핀 부인과 또 자녀들과 생활하는 내용의 다큐가 방영되었습니다. 그들의 삶은 굉장히 평화롭고 또 그들의 삶은 굉장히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자세히 보니까 전기도 들어오지 않고 또 섬에만 있는 불개미들, 땅을 팔 때마다 불개미들이 잔뜩 나와서 온몸을 다 괴롭히는 그런 불개미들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리고 병이 들거나 하게 되면 1시간이나 떨어진 곳에 배를 타고 나가야 병원을 갈 수 있는 그런 환경 가운데 살고 있는 모습이 방영되어 있습니다. 부분적인 하나에 집중해서 전체를 보지 못하는 오류, 이것을 천국의 오류다라고 그 다큐멘터리에서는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위를 떠나 살면 행복하게 살 것이다, 그것 그렇게 여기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지만 결국에는 완전한 행복을 얻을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내 마음 그리스도의 집 오락실 편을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어울리시나요? 네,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실제로 저는 잘 놀지 못하는 사람 중에 손에 꼽히고 있습니다. 친구들과 오락실을 자주 가긴 했지만 게임을 너무나 못해서 항상 제일 먼저 죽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인기가 없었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맨날 뒤에서 관람만 하는, 돈을 가져가면 제일 먼저 쓰고 제일 많이 쓰고 그리고 제일 먼저 끝나서 뒤에서 아이들이 하는 것을 바라보는 그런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는 왜 이렇게 오락실에 가는 게 즐거웠는지, 또 저는 오락실보다 그 문구점에 가게 되면 그 오락기계 한 개씩 놓여져 있는 것이 예전에 있었습니다. 다 기억들 나시죠? 예, 문구점에 가면 그 앞에 앉아가지고 뭐 오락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저는 뽑기가 너무 재밌어서 뽑기에 또 많은 돈을 투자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 아이들이 저를 닮아서 항상 문구점에 가게 되면 뽑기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할 때마다 제가 500원씩 주곤 하는데 뽑기를 너무나 좋아했던 저희 어릴 적이 기억이 납니다. 중학교 당시에 컴퓨터가 한참 보급될 때에 예전에는 3.5인치 플로피 디스크가 있었고요. 또 5.25인치 플로피 디스켓, 천재질로 된 그런 디스켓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사용해서 하는 게임이 너무나 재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부모님들이 게임을 싫어할까요? 좋아하실까요? 예, 아우, 다 한결같이 대답하시네요. 부모님들은 게임을 싫어하십니다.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외출하실 때, 또 교회 행사가 있으실 때 그때가 바로 기회인 거예요. 네, 열심히 게임을 하고 생각해보니까 지금은 추억이지만 못된 짓을 굉장히 많이 했던 어릴 적 일들이 기억이 납니다. 부모님이 없는 것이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한지, 여러분 때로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런 평안함을 허락해 주시기를 <laughs> 축복합니다. 네, 때때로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자유함을 좀 주십시오. 부모님이 없는 것이 마음이 너무 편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오락실에 대해서 물으십니다. 나만의 행복, 나만의 기쁨이 충만했던 그 오락실을 예수님이 들어오신다는 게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당연히 예수님은 나의 기쁨을 이해하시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오락실에 들어온다는 것조차 나는 허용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친구들과의 약속이 잡혔습니다. 물론 세상적으로는 최고의 재미를 누리는 약속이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가자, 나와 함께 하자라고 말씀하시지만 친구들과 유흥을 즐기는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면 여간 불편한 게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내일 성경 공부 모임이 있으니까 내일 함께 하시고요, 오늘은 저 혼자 다녀올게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집을 나서는 그런 주인공의 모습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에 잃었던 아들을 되찾은 아버지의 비유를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아니, 오늘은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입장보다 아버지를 떠나서 방황하며 살았던 그 탕자의 모습을 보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예수님의 비유 말씀에서 작은 아들이 아버지 제 몫으로 돌아올 재산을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재산 분배를 요구하였습니다. 이런 아들의 요구는 사실상 그 당시 관례에 굉장히 어긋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재산 상속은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에, 임종이 임박할 때에 행해지는 것이 관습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주십시오라고 하는 말은 아버지 빨리 돌아가십시오라고 하는 말과 다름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만일 아버지가 생존해 있을 때에 재산을 물려받았을 경우에 상속자는 이를 자신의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만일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에 그 재산으로 장사를 해서 이익금을 남겼다 할지라도 그 이익들은 임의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아버지에게 돌려드려야 하는 그런 재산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에게 그의 몫을 완전히 분배해 주었습니다. 이 둘째 아들은 곧장 상속받은 재산을 현금으로 바꾸어서 먼 나라로 떠나게 됩니다. 아마도 먼 나라로 떠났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얼마나 부모의 품으로부터 벗어나서 자기 나름대로의 삶을 살고 싶어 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그 계획이 한순간에 즉흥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계획하고 오래전부터 준비했다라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꿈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난 둘째 아들은 말씀해 보니까 허랑방탕하였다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상속받은 모든 재산을 날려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한 푼도 남지 않는 빈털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어쨌든 아버지의 집을 떠난 그는 걷잡을 수 없는 타락의 길을 걷게 되었고 결국에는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해버리고 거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나라에는 크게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럼 그 흉년을 통해서 구걸하게 되었고 하루하루를 살기도 힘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돼지를 치는 종이 되었습니다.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주린 배를 채우고자 했지만 그마저도 주는 이가 없었습니다. 본래 쥐엄 열매라고 하는 것은 가축의 사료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기근 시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식량으로 대용하기도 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의 종이 되었다라는 것도 가장 수치스러운 것인데 불결한 짐승으로 꺼려하는 돼지를 치는 종이 되었으니까 얼마나 이 아들이 비참한 곳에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많은 재산을 탕진하고 그 나라에 몰아닥친 극심한 흉년으로 굶어 죽어가는 형편에 그 누구 하나 돌아보지 않는, 그 누구 하나 동정하지 않는 극단적인 상황에 내몰린 둘째 아들은 스스로 돌이켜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양식이 풍부하여 많은 일꾼들이 있고 먹고도 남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그래, 아버지에게 가서 이렇게 말씀드리자. 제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어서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습니다. 다만 저를 아버지의 종으로, 아버지의 일꾼으로 써주십시오. 여기서 스스로 돌이켰다라고 하는 말은 자신에게로 돌아오다, 제정신이 돌아오다라는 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허랑방탕한 생활 끝에 거지가 되어서 굶어 죽게 되자 결국 자신의 교만함과 그 허랑방탕한 삶을 회개하면서 아버지께 돌아가고 자신의 삶을 아버지의 처분에 맡기는 것만이 살 길이다 라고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여겨주소서. 작은 아들의 이 고백은 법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더 이상 아들의 자격을 유지할 수 없을 정도로 패역한 죄를 저질렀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미 상속분을 다 받았기 때문에 아무런 권리도 주장할 수 없었던 그 자녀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는 것이죠. 음식과 의복 제공 같은 것도 이제는 아무런 대가 없이 주어질 수 없는 것임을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뵐 명목이 없지만 품꾼의 하나로, 종의 하나로 사용해 주세요 라고 아버지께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가 멀리서 오는 것을 보고 달려가게 됩니다. 아들을 얼싸안고 입을 맞춥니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집을 나간 후로 하루도 빠지지 않고 아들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면서 먼 곳을 바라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작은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 제가 죄를 지어서 이제 아버지의 아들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저를 아버지의 일꾼으로 사용해 주세요 라는 고백을 했을 때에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혀라. 손가락지에 반지를 끼워라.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와서 우리 함께 먹고 즐기자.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집으로 돌아온 작은 아들을 두고 아버지는 잔치를 벌입니다. 이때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큰 아들이 돌아오게 되죠. 그리고 질투가 나는 말로 원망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왜 저 잃어버렸던 아들, 저 아버지의 돈을 가지고 펑펑 사용했다가 거지가 돼서 돌아온 저 아들을 반겨주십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이 아버지의 한마디가 우리 마음을 울리게 됩니다. 너는 나와 항상 함께 있지 않느냐? 이 아들은 잃었다가 다시 찾았기 때문에 그만큼 귀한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러분, 첫째 아들이나 둘째 아들이나 아버지의 품에 있는 것이 행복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가 때로는 멀리 떠나서 허랑방탕하게 살았지만 그가 아버지에게 왔을 때에, 아버지와 함께 있게 될 때에 그에게 행복이라고 하는 단어, 행복이라는 표현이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함께한 큰아들 또한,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와서 함께하고 있는 작은 아들 또한 모두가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과 기쁨과 즐거움의 기준이 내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과거를 가지고 살았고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내가 아버지와 함께하고 있느냐, 내가 지금 아버지와 함께 거하고 있느냐, 그것이 우리 행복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둘째 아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게 됩니다. 아버지를 떠나는 것이 참 자유라고 착각하며 살고 있진 않았는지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를 떠나는 것이 자유다. 아버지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내 눈에 아버지가 보이지 않는 것이 나에겐 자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진 않았습니까? 이 둘째 아들은 스스로 아버지의 품을 떠나게 됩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유하기 위해서예요. 아버지 그늘에 있는 것이 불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의 간섭을 받아 살아가는 것이 자기 인생의 최대의 걸림돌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만 떠나면 난 자유야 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이 아들의 자유에 대한 착각이 바로 그 인생을 불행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들이 돈을 다 낭비한 것이 죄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것, 아버지를 하찮게 여긴 것이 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이 작은 아들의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신앙을 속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앙생활을 아버지 밑에 있기 때문에 할 일도 마음대로 못하고 또 우리의 삶을 구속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믿기는 믿되 속박당하기를 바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배도 너무나 자유롭게 드리고 싶어 합니다. 예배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안 드리고 싶으면 안 드리고, 그래서 교회를 정하지도 않습니다. 이리저리 교회를 옮겨 다니면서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헌금도 자유롭게 드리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헌금을 강조 안 하는 교회가 좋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찾아다니는 사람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술도 때로는 마음대로 먹고 싶어하고 또 주정도 마음대로 부렸으면 합니다. 담배도 멋있게 피워보고 싶은 유혹에 빠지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 아들은 하나님 없는 삶을 행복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래서 집을 떠나서 자유롭게 세상으로 떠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을 따분하고 재미없는 삶으로만 생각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이 시간 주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마음대로 죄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유롭다라고 생각하고 그들이 행복하다라고 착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게 인생의 중요한 착각임을 깨달을 때에 그때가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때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청년들과 청소년들을 상담할 때에 이 문제로 고민하는 청소년 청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배에 나와서 예배하고 봉사하고 헌신할 때에 세상 친구와의 재미, 또 세상의 유흥, 사회적 관계 형성 이 사이에서 많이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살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라. 때론 세상의 가치관으로 볼 때에 잘 못 노는 것 같고 재미없는 사람으로 보여지기도 할지라도 꽉 막힌 사람이라도 질타받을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만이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기쁨과 감사가 넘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함께 있을 때에 진정한 행복을 얻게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책으로 돌아와서 보면 예수님은 집에 가만히 계세요 라고 이야기하며 친구들과 유흥을 즐기기 위해 집을 나섰던 주인공은 비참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뻔히 알면서 그곳에 가긴 했지만 주님을 나의 기쁨 밖으로 밀어낸 그 죄책감이 너무나 커서 결국 어떤 재미와 기쁨과 흥미도 누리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주님, 저는 당신 없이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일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고백하고 예수님과 함께 집의 오락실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방을 완전히 바꿔놓으셨습니다. 삶의 진정한 기쁨과 삶의 진정한 행복, 참 만족, 참 유익을 충분히 누리도록 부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PPT를 띄워주시면 다 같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곁에 있으면 재미있는 것을 즐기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니? 내가 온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란다. 아멘. 주님은 내 안에 오셔서 나 혼자만의 기쁨의 장소인 오락실을 주님과 함께 함으로써 참 행복으로 바꾸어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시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욕망과 욕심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없는, 예수님 없는 삶이 재미있는 삶이야. 이렇게 유혹하고 우리의 삶을 그 재미 가운데, 그 유혹 가운데 살게끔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재미있게 놀지 못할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잃어버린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 많은 고생을 겪으면서 결국에 아버지에게 돌아와서 아버지에 있는 것이 행복이다, 아버지께 붙들림 받는 것이 행복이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한 것이 행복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내 주인이 되심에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의 찬양을 온전히 드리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